오늘은 우리 교단에서 지키는 순교자 기념 주일입니다. 한국교회는 순교자의 피 위에 세워졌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에 순교 기념 주일에 제가 묵상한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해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을 예, 예측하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이후에 이천 년 동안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의 숫자가 많은 열매, 그게 수백억이 될는지 수천억의 인구가 될는지 모르겠습니다. 엄청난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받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 말씀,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문준경 전도사님을 떠올렸습니다. 제가 제자반과 함께 이 증도에 갔다가 문 전도사님 묘소 앞에서 그냥 하염없이 흘러내리는 눈물을 주체할 수 없었어요. 그분의, 그분은 원래 순교를 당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목포에 나와 있는데 그 증도에 공산군이 증도에 있는 신자들을 어렵게 한다, 이 소식을 듣고 목포에서 배 타고 증도로 들어가는 거예요. 많은 신, 많은 사람들이 안 된다고, 가면 죽는다고, 가면 안 된다고 붙잡고 난리를 피는데도 결국은 문 전도사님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결국 순교를 당하셨습니다. 제가 오산에서 이제 개척교회 이 층 사글세 방에 있다가 너무 거기가 환경이 안 좋아서 삼 층으로 옮겼어요. 거기서 어 이제 예배 드리고 어 교회를 하는데 어느 날 주일날 두 자매가 등록을 했어요. 그리고 열심히 신앙생활합니다. 거기 주변에 있는 조그만 공장에 다니면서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해요. 그런데 어느 날 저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전도사님, 제가 전도사일 때입니다. 이상해요. 그래서 뭐가 이상하냐고 그랬더니 아니, 우리 근처에서는 성결교회 외에는 다 이단이라고 그러는데 아, 여기 왔더니 성결교회를 이단이라고 그런다고. 이게 이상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도 이상해서, 아니 고향이 어딘데 그랬더니요, 목포 앞바다에 있는 압해도에 거기에 산대요. 그러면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그 신안 앞바다에 섬이 엄청나게 많은데 섬마다 성결교회가 있다는 거예요. 그 절이나 천주교 성당이나 이런 거 하나도 없고 다 교회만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결교회라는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세상에 어떻게 그런 데도 있나. 그런데 나중에 제가 문준경 전도사님에 대한 글을 읽다가 그 이유를 알게 된 거예요. 아하, 이분의 순교의 영성, 전도의 영성이 신안 앞바다에 있는 모든 섬마다 교회가 세워지고, 여러분 섬이라는 데는요 귀신, 우상, 우상 덩어리예요. 섬마다 어디든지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는 다 교회가 세워지고 거기서 복음이 전해지고, 그러니까 이 생각을 하게 되니까요 그냥 그냥 막 눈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그분의 묘소 앞에서 한 분이 한 알의 밀알이 되어 땅에 떨어져 죽니까 이런 엄청난 일이 일어났구나. 성도 여러분, 오늘이 우리 교단에서 지키는 순교 기념 주일입니다. 하나님, 내가 순교를 당할 환경은 아니지만 순교자적인 마음의 자세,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한 알의 밀알이 되어 땅에 떨어져 썩는 그런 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순교의 영성 가지고 이 때를 살아가는 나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한 비유를 일곱 가지를 말씀하세요. 그런데 그 중에 첫 번째 나오는 것이 씨 뿌리는 비유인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은 그 씨 뿌리는 비유를 해석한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렸어요. 씨를 뿌리다 보니까 씨가 길바닥에도 떨어지고 돌짝밭에도 떨어지고 가시덤불에도 떨어지고 옥토에도 떨어지고, 그런데 옥토에 떨어진 씨는 백 배, 삼십 배, 육십 배의 결실을 맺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해석을 예수님께서 하고 계신 것을 봅니다. 여러분, 씨 뿌리는 자가 누구지요?
하나님이세요. 씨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길 또는 돌짝밭 또는 가시덤불, 옥토, 이것은 우리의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그 마음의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씨예요. 씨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 영원 불변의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영원한 진리, 살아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골수를 찔러 쪼개 사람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싹을 트게 하고 열매 맺게 하는 생명력 넘치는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책망의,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하나님의 말씀이요, 사람을 온전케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할렐루야. 이 말씀이 떨어졌다 그거예요. 씨는 다 똑같은 씨예요. 그런데 어디에 떨어졌느냐에 따라 완전히 상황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어떤 데는 많은 열매를 맺지만 어떤 곳에는 전혀 효력이 없어요. 열매를 맺지 못해요. 여러분, 씨를 뿌리는 사람의 문제가 아니에요. 씨가 문제가 아니에요. 씨는 똑같은 씨예요. 문제는 그 씨를 받아들이는 사람의 마음의 상태, 여기가 문제다 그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져도 돌밭, 길바닥 같은 마음, 가시덤불 속에서는 절대로 열매가 열리지 않는다. 우리의 마음이 옥토가 되어야 된다. 이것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메시지인 것입니다. 풍성히 열매를 맺는 신앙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지요? 첫째는 길바닥을 어떻게 해요? 갈아엎어야 돼요. 길바닥을 그대로 놔두고는요, 씨가 떨어져요. 그럼 그대로 그냥 굴러다니다가 날아가는 새가 딱 집어삼키는 거예요. 사단 마귀가 집어삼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길바닥을 엎어야 돼요. 이게 굉장히 힘듭니다. 여러분, 혹시 길바닥을 삽으로 파보셨어요? 이게 들어갑니까? 들어가지 않아요. 곡괭이를 가지고 찍어야 돼요. 엄청난 에너지가 소모가 되어집니다. 여기 길가 땅은 굳어버린 마음, 완악한 마음의 상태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사람들의 마음이 완악해질까요? 왜 교만해질까요? 죄로 인해서 그렇습니다. 죄로 인한 교만인 것입니다. 죄는 인간의 마음을 완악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관심이 없어져요. 성경을 읽어도 그냥 대충 읽게 되고 말씀을 들어도 흘려버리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내 마음판에 와서 부딪혀야 돼요. 내 마음속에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전혀 교만한 사람에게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오십 년 예수 믿어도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어두워졌다. 그렇습니다. 그 마음이 어두워진 거예요. 그 대표적인 인물을 들라고 하면 가인을 생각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창세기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하셨는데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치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여러분, 이 내용 잘 알잖아요. 하나님께서 형제가 하나님께 제사를 지냈는데 동생 아벨의 제사는 받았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가인이요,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안색이 변하고 분노하고. 왜 가인이 이렇게 됐을까요? 여러분, 죄입니다. 죄. 죄가 사람의 마음을 완악하게 만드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는데 이 예배를 하나님이 받지 않으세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내 예배를 하나님이 받지 않았다. 그러면 우리는 문제가 어디에 있는가? 왜 하나님이 안 받으셨지? 무엇이 문제지? 그래서 원인을 찾고 그래서 다시 그 문제를 해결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가 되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 이게 당연하지 않아요? 그런데 가인의 모습을 보세요. 하나님이 안 받으셨다고 울그락불그락 그러다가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거 그냥 놔뒀다가 큰일 낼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려야 된다. 죄가 내 눈앞에, 내 문 앞에 엎드려 있다. 정신 차려. 그런데 가인이 정신 차렸어요?
결국은 들에 자기 동생하고 있다가 동생을 쳐 죽여요. 아무 죄도 없어요. 동생은 잘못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그 동생을 죽여요. 그래 놓고는요, 하나님이 가인아, 네 동생 어디 있냐? 그랬더니 뭐라고 그래요? 내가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동생이 어디에 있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세상에 이런 허무맹랑한 거짓말이 어디 있어요? 성도 여러분, 풍성한 열매를 맺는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길가 같은 우리의 마음, 죄로 인해서 완악해진 마음, 그 마음을 하나님께 내놓고 회개해야 됩니다. 통회 자복하는 거예요. 그래야 완악한 마음이 겸손한 마음 되어지는 거예요. 부드러운 마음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에 박히고, 그래서 열매 맺는 신앙, 나와 여러분 모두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풍성한 열매를 맺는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돌짝밭은 같은 마음 가지고는 안 된다 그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돌을 다 드러내야죠. 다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게 아무리 힘들어도 돌을 캐내서, 그렇지 않으면 돌 위에 흙이 얇게 깔려 있어요. 씨가 떨어져요. 싹이 나요. 그런데 뜨거운 태양이 비치니까 이게 깊지 않으니까 그냥 다 죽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보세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아멘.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요, 신자, 좋은 믿음의 신자같이 보여요. 기쁨으로 신앙 고백도 해요. 그런데 문제는 뿌리가 깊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닥치면 신앙이 흔들리고 주님으로부터 멀어지고 결국 주님으로부터 떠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직장을 잃거나 병에 걸리거나 시련을 당하거나 오해로 인하여 관계가 틀어질 때에, 이런 때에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요? 돌을 드러내야 된다. 그게 돌을.
제주도에 가보신 분들은 제주도의 이 밭두렁에 돌담이 쌓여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감귤 농장 그 둘레에 울타리를 보면 돌로 쌓아놨어요. 여러분, 왜 돌로 쌓아놨지요? 돌로 쌓아놔야 태풍이 불어도 나무나 곡식이 쓰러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요, 화산이기 때문에, 화산으로 생긴 섬이기 때문에 돌이 엄청 많은 거예요. 돌을 어떻게 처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밭을 만들려면 그 밭에서 돌을 다 캐내가지고 이거 어디다 놔요? 놀 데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논, 밭두렁에다가 쌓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 바람도 막고 또 밭에 돌을 다 드러내서 거기는 옥토가 되어지고. 그런데 이스라엘도요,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 주로 어디냐 하면 저 갈릴리 북쪽입니다. 거기는 물이 많아요. 물이 샘에서 물이 막 쏟아져요. 그런데 또 하나 많은 게 뭐냐면 돌이 많은 거예요. 돌이. 지금 예수님께서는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이 이야기를 딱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하, 맞아, 이렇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을 방해하는 돌은 무엇입니까? 신앙의 뿌리를 내리지 못하게 하는 그 돌, 그게 무엇이? 오늘 성경은 환난이냐 박해냐 이런 표현을 써요. 그것뿐만 아니라 경박함이라고 볼 수 있어요. 경박함. 돌투성이의 토양과 같은 품성은 경박한 품성입니다. 쉽게 동요하고 자주 화를 내고 회개하지 않는 바위처럼 굳고 냉정한 그런 마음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함으로 이기적인 돌들을 우리 마음속에서 끄집어내서 버려야 돼요. 이게 되어야 됩니다. 십자가가 요구하는 희생도 감내할 수 있는 믿음이 되어야 된다, 그거예요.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뜨거운 태양이 비치는데 돌에 흙이 이제 살짝 있는 거기에 뿌려진 씨앗은 싹 나다가 그냥 다 타 죽어요. 그런데 돌을 다 드러낸 그곳에는 뿌리를 깊이, 뜨거운 태양이 비치면 비칠수록 더 잘 성장하게 되고 꽃이 피고 열매가 열리고, 할렐루야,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셋째, 풍성, 풍성히 열매 맺는 신앙이 되려면 가시떨기 밭 같아서는 안 된다 그거예요. 가시덤불을 끄집어내야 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 가지 살아오면서 찌들은 마음, 그늘진 마음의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현대인들은요, 너나 할 것 없이 건강, 경제, 직장, 주거 문제, 인간관계 문제 등등 많은 문제 속에 파물, 파묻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들이 가시떨기 숲처럼 우리의 신앙의 기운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인생의 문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죠? 가시덤불을 어떻게 제거할 수 있어요? 내 신앙을 방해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해답인 것을 우리가 믿는 거예요. 갖가지 인생의 문제를 안고 예수님 앞에 나와 그 문제를 내어놓으면 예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 보세요. 열두의 혈루병 앓던 여인, 나병 걸려 죽어가던 사람, 죄짓고 정오에 물길러 왔던 수가성의 여인, 사마리아 여인, 그리고 여리고의 제사, 저기 그 어, 삭개오, 세리장 삭개오, 무수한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께 해결을 받았어요. 나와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심령이 옥토가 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로, 풍성히 열매 맺는 신앙이 되려면 좋은 땅과 같은 마음이 되어야 된다. 그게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비유의 초점은 뭐죠? 말씀을 듣고 깨닫는 거예요. 이걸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열려져 있는 마음인 것입니다. 마음이 꽉 닫혀 있는 게 아니고 마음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활짝 열려 있는 그 상태를 말씀하고 있어요. 옥토가 씨앗을 받아들여 싹을 밑으로 내고 그리고 자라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열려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씨앗이 내 심령에 떨어지면 거기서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열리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말씀을 들을 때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나님의 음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우리가 주일 예배 시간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설교 시간마다 우리가 준비하는 것입니다. 준비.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아멘. 이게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모두가 다 정결케 되기를 원하세요. 우리의 마음이 옥토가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 좋은 밭과 같이 그렇게 해 주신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시는 거예요. 내 속에 있는 지저분한 모든 것들을 제거해 주시고 인생의 근심 걱정을 다 내 마음속에서 다 내보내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옥토가 되게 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준비입니다. 준비. 여러분, 주일 준비를 어떻게 하세요? 우리는 토요일 날 오후부터 주일을 준비한다. 그분 대단한 분입니다. 그런데 주일 준비는요, 일주일 동안 하는 거예요. 내가 새벽에 나와 새벽 기도하고 하루를 은혜 속에 살고 찬송하며 감사하며 살고, 그렇게 일주일을 살다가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은혜와 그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할렐루야, 이게 주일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시간이 주일을 준비하는, 그럴 때에 우리의 마음이 옥토가 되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성도 여러분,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 여러분 믿으시죠? 어느 시대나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 권능인 것입니다. 혹시 내 마음이 길같이 되고 돌짝밭이 되고 가시덤불처럼 되었을지라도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 내 마음속에 와서 부딪히면 순식간에 옥토로 변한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요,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결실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백 배, 육십 배 결실, 이게 뭐지요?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성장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세요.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우리가 옥토가 되면 믿음의 사람이 된다 그거예요. 내 믿음이 크도다, 큰 믿음의 사람이 된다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그거, 그, 그 속에 들어가 허우적거리는 것이 아니라 큰 믿음을 가지고 인생의 문제를 돌파하는 거예요. 내가 병에 걸렸는데 병 때문에 전전긍긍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병을 물리치는 거예요. 병에서 건강케 되어지는 거예요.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능력이. 내 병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면 믿음이 큰 사람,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은 그가 기도할 때에 다른 사람의 문제도 해결되고 병에서 고침도 받고 능력이 나타나. 하나님, 옥토가 돼서 백 배의 수확을. 그리고 이 말씀은요, 물질적인 축복하고도 연결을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운데 끝까지 믿음 가지고 할 때에는 어떻게 해요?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결실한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세요. 물질의 축복을 주세요. 성도 여러분, 오늘 딱 오늘 이 본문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마음밭이 옥토가 되어야 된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그 말씀이 씨앗이 돼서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씨앗이 돼서 옥토가 돼서, 그러면 열매가 열린다. 그 열매는 하나님의 능력이 될 수도 있고 물질적인 축복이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의 권세가 될 수도 있고, 나와 여러분 모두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